오늘은 27번째 맞이하는 사랑 실천 주일로서 헌혈 주일입니다. 이 교회 주차장에 지금 헌혈 버스가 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돈으로 할 수도 없는 참 고귀한 헌신이고 시간을 들여서 할 수 없는 참 고귀한 헌신입니다. 몸이 아파 보신 분들은 경험하시겠고 수술실에 들어가서 수혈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필요한 일입니다. 꼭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5세 이하 모든 분들은 다 헌혈 꼭 해주시고, 목사님 나는 못합니다, 못해도 되니까 버스에 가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자기가 못한다고 체크하지 말고 버스에 가서 점검을 받아보고 안 된다고 하면 못하지만 자기는 못한다고 했지만 검사해보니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꼭 헌혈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사회를 섬기는 봉사요, 헌신이요, 사랑을 실제적으로 삶으로 실천하는 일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모두 다 그렇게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설교를 평소 주일처럼 길게 하면 아멘 하신 분들만 100여 명이 넘는데 헌혈을 하시려면 너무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를 짧게 하려고 그럽니다. 짧게가 감동이 안 되면 간단히 하려고 그럽니다. 오늘 다윗은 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예나 지금이나 직책이 붙으면 사람이 부담감을 느낍니다. 그분이 우리 아저씨라도 우리 삼촌이라도 삼촌 했을 때와 대통령하고 부를 때는 느낌이 다른 법입니다. 왕은 의미하고 왠지 몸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왠지 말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행동에 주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만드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45편 1절부터 읽어나가면서 보면 시편 145편에서는 그런 정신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 내 삶을 주장하시는 왕이신 하나님이 내 삶을 모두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덮어주시며 내가 신음할 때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내 인생의 왕이신, 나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계시는 분으로서의 표현이 왕이신 나의 하나님, 라고 145편의 다윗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한다면 때로 교만도 될 수 있지만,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나갈 때, 힘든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모두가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하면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되는 법입니다. 다윗이라고 해서 평탄하고 어려운 문제가 없었던 것 아닙니다. 눈물 흘리고 배고프고 도망쳐야만 하고 잠 못 이루는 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랬던 다윗이었지만 뒤돌아보면 순간순간 그때그때도 하나님이 여전히 내 곁에 계셨고 나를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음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시가 오늘 시편 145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에게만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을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를 도우실 분은 전능하신 왕이신 하나님 밖에는 없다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모든 자에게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으신 동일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왕, 무서운 분입니다. 저는 사극을 바라볼 때 참 재미있는 광경이 있는데, 왕이 지방 순찰에 나서서 이게 행렬이 지나가게 되면 모든 국민들이 신분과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 마차가 지나가고 그 행렬이 지나가는 그 앞에 고개를 다 숙이고 땅에 엎드리는 장면이 그렇게 멋있고 기가 막혀요. 그러면 그가 딱 서 있는 자리에 비켜라, 왕이 지나간다, 뭐 그렇게 큰 소리 치는 그 순간 짝짝 거리면서 말하는 그 자리가 평탄한 자리면 좋지만, 그 자리가 어제 물이 와서, 비가 와서 물이 고인 웅덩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옷이 젖든지 자기 옷이 버리든지 상관없이 그냥 그곳에 그렇게 엎드려서 쫙 엎드려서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장면이 그렇게 통쾌할 수가 없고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한결같이 엎드려 있는 분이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제가 그때 시대에 안 태어났으니까 다행이지, 그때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저처럼 너무너무 임금이 어떻게 생겼었을까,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서 이렇게 고개를 들고 쳐다봤다가는 곤장 맞는 겁니다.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무서운 분이십니다.
그 왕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 정말 흉악범입니다. 흉악범. 모든 백성들이 침을 뱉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왕이 불쌍히 여겨서 풀어줘라 말 한마디에 그 죄의 값을 묻지 않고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저런 사람도 목사인가 장로인가 집사인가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눈에 십자가를 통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십니다. 그냥 말로 하신 것이 아니라 대가를 치러 주십니다. 누구도 따지지도 못하게끔 자기 아들을 보내주셔서 내 죄값을 지불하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우리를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의 백성이요, 나의 양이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나의 자녀다. 하나님 한 번 선언하심에 우리는 이 큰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축복 가운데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예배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인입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저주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우리를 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까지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사탄도 마귀도 유혹도 여러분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믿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왕의 권력이 얼마나 놀라운가 하면 지금도 대통령의 권한이 참 놀랍지만 대통령의 권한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권한이 있는데 옛날에는 농사가 잘 못되면 흉년이 들면 먹고 살기가 힘든 시대가 있었습니다. 왕이 이렇게 행차 중에 마을을 돌아보니 내 백성들이 다 잘 먹고 잘 입고 사는 줄 알았는데 가보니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온 동네에 진동을 합니다. 여봐라, 무슨 일인지 알아봐라. 예, 홍역이 돌아서 저렇습니다. 그래? 왕궁에 있는 이 의사들을 다 풀어서 치료하도록 해라. 그러면 그날부터 왕을 치료하는 그 나라의 최고의 맹의들이 그 동네 가서 치료를 합니다. 감동이 안 되면 한국 사람은 먹는 얘기를 해야 감동되니까 어떤 동네에 가보니 너무너무 못 사는 겁니다. 한결같이 사람들이 다 영양실조처럼 보입니다.
왕이 신하에게 묻습니다. 왜 우리나라의 이 백성들이 이 모양이냐? 그랬더니 왕이시여, 이 지역에 비가 오지 않아서 몇 년째 흉년이 들어 지금 이 백성들이 곡식을 먹어본 지가 아주 오래되었고 겨우 산이나 들에 나가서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풀을 뜯어다가 그걸 솥에다가 삶아서 그걸 죽으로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뭐라고? 내 나라에 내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신하들이 차려준 그 밥상, 왕은 국민들도 그렇게 잘 먹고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피폐한 것을 알고 왕이 그 자리에서 바로 명령합니다. 여봐라, 왕궁의 곡간을 다 풀어서 집집마다 쌀 한 가마니씩 다 줘라. 지금까지 한 가마니씩 다 동네에다 다 풀라고 하는 임금은 없었어요. 제가 얼마나 마음이 넓은지 이 많은 큰 동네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 쌀 한 가마니씩을 다 줘라. 왕이시여, 그렇게 다 주고 나면 왕은 내일 아침에 먹을 게 없는데요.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굶어도 된다. 다 풀어라. 그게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임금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젖먹는 어린아이가 배부르면 어머니를 잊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배가 고프면 엉엉거리며 어머니를 찾습니다. 젖먹는 어린아이는 어머니를 잊는 일이 있어도 이사야 43장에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잃어버린 적이 없고, 너희들이 혹시 못 믿을지는 모르지만 내가 너희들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기록해 두고 날마다 그걸 쳐다보고 있단다. 시편 33편 13절의 말씀 보시면, 13절 말씀부터 17절까지 말씀 보시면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려다보고 계시는데 모든 사람들을 감찰하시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내가 다 지금 체크하고 있단다. 그런데 말이야, 너희가 꼭 기억할 것은 모든 사람들을 다 감찰하고 보고 있지만 특별히 내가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 분들이 있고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하나님은 한순간도 눈길을 거둔 적이 없단다. 성도 여러분, 어떤 모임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관심받지 못하고 돌아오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선한 일이든지 아픈 일이든지 고통받는 일이든지 억울한 자리든지 그 자리에 있는 곳에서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145편 8절 말씀 보면 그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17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부르짖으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쳐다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만 하면, 그래 내가 이걸 구하고 있구나, 내가 이걸 지금 바라고 있구나, 내가 준비하고 있단다, 여기 있다 주시기를 기다리시고 계시는 나의 인생의 왕이신 하나님. 145편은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무엇이 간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 너무너무 많이 계실 텐데 오늘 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고 나를 떠나시지 않고 나를 버리시지 않고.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직 참 덜 된 목사라서 순간적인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변덕스럽다고 하는 건데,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변덕스러운 사람은 일을 맡길 수가 없고 일을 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을 맡은 곳에는 적군도 있고 비평자도 있겠지만 일을 맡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중심을 지키며 묵묵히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지도자의 감인데, 저는 순간 한순간순간의 감정에 너무 기복이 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나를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싫다 하지 않고 나의 약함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내가 그렇게 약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도와야 된다, 내가 내게 부르짖기만 하면 내가 네 힘이 되어주마, 내가 모든 사람들 속에 있을 때 네가 약하다고 생각할 때 내가 네 지혜가 되어주마. 이게 시편 145편 9절 9절마다 읽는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말씀입니까? 오늘 이 시대에 선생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제자를 믿을 수 있습니까? 친구를 믿을 수 있습니까? 이 말 하면 안 되는데, 안 되지요. 이 말 하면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예, 특별히 목사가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이 부정적으로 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고소당해서 지금 감옥 간 교수들도 있고요. 연구비 횡령해가지고.
우리 참 이쪽에 사는 다행인데 저 남쪽에는 그만 보니까 선생님도 믿을 수 없고요. 뭐 말인지 뭐 경건하게 사시니까 모를 겁니다. 경건하게 사는 것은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심지어는 누구도 못 믿는가 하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형제도 못 믿을 뿐만 아니라 자식도 못 믿어요. 자식도. 어르신 여러분, 돈을 얼마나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빨리 물려주면 안 돼요. 요즘에는 대부분 요양원에 가서 세상 떠납니다. 자식들이 임종을 잘 못 지켜봅니다. 죽고 나면 양조세에 얼마 놓아서 어떻게 그 아이들이 할 일이지 뭘 그것까지 걱정할, 주면 안 됩니다. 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정남중앙교회 성도님들의 자식들은 그러 않을 겁니다. 그렇게 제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 불편하게는 가지지 마십시오. 다른 집 애들이 그러지 설마 우리 집 애들이 그러겠습니까? 우리 집 애들은 그러 않을 겁니다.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못 믿는다 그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사랑을 쏟아부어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145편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를 매 순간마다 교훈도 하시고 깨닫게도 하시고 부족하면 간구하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교회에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강화도 교회를 이렇게 살펴보고 이게 관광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어르신들 기억하시죠? 오래된 감리교회도 가봤고 오래된 성공회 교회도 가봤고 몇 개 교회를 둘러봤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들마다 앞에 이렇게 기념비가 있더라고요. 교회들마다 꼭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교회들 오래된 그 강화도에 오래된 교회들이 많이 있던데, 그 오래된 교회들에게 거의 100년 된 교회들이 많이 있던데 그런 교회에 이런 기념비들이 있더라고요. 이 교회에 기념비가 있다는 것이 참 저에게는 낯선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함께 읽어보셨던 것처럼 제 기억으로는 그때 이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머리가 참 좋은 편인데요, 어렵게 기억을 해냈습니다. 그 비에다가 무슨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송준일 씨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분은 송준일 씨는 강화도에 땅을 많이 가진 큰 부자, 농사, 옛날에는 땅이 많아 농사를 많이 짓는 부자, 그러니까 그분이 부자였지 않습니까? 뭐 사업하는 그런 때가 아니고 그때는 농사로 <clears throat> 먹고 살았던 때니까 <clears throat> 송준일 씨가 땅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쌀을 빌려주기도 하고, 그래서 나 가을 농사를 다 짓고 나면 쌀을 다시 갖다 갚고 그러는 것입니다. 이분이 공부를 또 많이 하신 분이에요. 많이 하셔서 유학자입니다. 이런 똑똑하신 분이 어느 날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예수를 믿고 주일날 가서 이렇게 앉아서 이제 교회 나간 지 얼마 안 된 초신자, 아주 극히 초신자, 교회 나간 지 몇 주일 안 됐는데 목사님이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1만 달란트 임금에게 빚진 자와 그 빚진 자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자에 대한 설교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 설교를 듣고 보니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자기인 거예요. 자기. 그래서 이분이 아주 번민을 하고 잠을 못 잡니다. 그리고는 어떤 생각까지 드는가 하면, 내가 괜히 교회 가가지고 목사님한테 그 설교 듣고 잠을 못 자고 이렇게 괴롭게 괜히 내가 교회 다녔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면 들수록 마음에 자꾸 하나님의 누르심이 자꾸 느껴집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결단을 내립니다. 빚진 사람들에게 집에 종들을 보냅니다. 종들을 보내가지고 돌아오는 일요일 날이 교회에서 주일이라고 하는데 일요일 날 11시에 다 교회로 오라고 그래라. 나에게 빚진 사람들 다 교회로 오라고 그래라. 그러니까 빚진 사람들이, 아, 빚을 못 갚아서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저분이 소리를 들으니까 교회 뭐 두 서너 번 다닌다고 그러더니 이제는 예수 믿는 것까지 우리에게 또 올무를 씌우려고 그런가 보다 투덜거리면서 빚졌으니까 할 수 있습니까? 교회로 왔습니다. 아무 말이 없습니다. 왜? 목사님도 모르니까. 예배가 다 끝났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송준일 씨가 제일 앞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빚진 사람들만 남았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름을 부릅니다. 그 사람들이 쓰고 간 그 계약서, 빚진 계약서를 이강만, 강병국 그러면서 이름을 딱 부릅니다. 이게 누구는 안 오셨어요? 안 오신 분은 빼놓고 오신 분들을 이렇게 다 부른 다음에 그 차용서를 성냥을 탁 그리더니 불에 태워버립니다.
불에 태우면서 하는 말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내가 교회에 나온 지 몇 주 안 됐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듣는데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곧 내 얘기가 성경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로 여러분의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안 갚아도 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러니까 걱정하고 근심하고 왔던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지. 이럴 때에 믿음이 좋은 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아멘 그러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그런 겁니다. 기쁜 마음으로 이 사람들이 빚 탕감을 받고 다 돌아갔습니다. 그러고는 때가 이제 성경에 어떤 건지 하고 마태복음 18장부터 읽어나가는데 어떤 마음이 드는가 하면 부자는 자기가 가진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줄 것이니라, 그 말씀을 읽게 됩니다. 땅이 얼마나 강화도에 많은데 땅을 팔았습니다. 이걸 내가 어떻게 의미 있게 쓸까? 그러다가 성경 말씀대로 동네 가난한 사람들을 자기 집으로 다 불러들여서 다 쌀 한 가마씩 나눠주고 다 나눠줍니다. 그리고 땅을 팔아서 그 땅 판 것으로 강화도의 동네마다 교회를 세웁니다. 그래서 100년 된 교회들이 강화도에 얼마나 많은지 그 교회들마다 그분을 기리기 위해서 조그마한 기념비를 세워서 이 교회는 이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하고 기록된 것을 몇 년 전에 제가 어르신들을 모시고 갔을 때 제가 그래도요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그 비석 앞에 서가지고 한참 읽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핸드폰이 스마트폰으로 사진기가 기능이 있으면 그냥 찰칵 찍어가지고 왔을 텐데 그런 기능이 없었으니까 한참 써서 읽었는데 그게 좀처럼 제 머릿속에 잊혀지지 않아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면 들을수록 깨달음도 주시고 내가 이렇게 못된 죄인인데 제 사함이 이루어졌구나 믿기도 하고, 또 때로는 뉘우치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용기를 갖기도 하게 하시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생명이라고 말하고 우리에게 희망이라고 말하고 빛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살펴보시는 분들이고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면 됩니다. 새벽을 찾으십시오. 지난 금요일 날 아침이 9월 1일 월삭기도라고 해서 우리 장로님 한두 번 빠지고 나서 다 놓으시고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이 놓으셔서 기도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이 이 교회의 희망입니다. 얼마나 기쁨인지 모릅니다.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에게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새벽에 나를 도우신다. 아이고, 목사님 힘듭니다. 사업이 힘들고요, 뭐가 힘들고 어렵고 막 그렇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진짜 힘들면 새벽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사람 만나고 인간관계 찾아가는 게 아니라 나오란 말 안 해도 새벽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급하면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도 잡는다는 말 하지 않습니까? 급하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145편에 얘기합니다. 환난 중에 어려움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도우실 것이고 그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백성은 복이 있다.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정남중앙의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손아귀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눈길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해결해 주심을 믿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의 자리를 찾을 수 있게 하시고 새벽을 깨우는 우리들이 되어서 응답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